오늘의 전하는 말씀은 맡기는 신앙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 우리가 이제 어떤 사소한 감정 때문에 교회도 깨지고 또 집안도 깨지고 또 친구 간의 관계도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 사소한 문제 때문에 말 안 하다가 이제 부부지간에 막 별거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런 일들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로마 교회예요. 2000년 전에 로마 교회는 그냥 어떤 문제 때문에, 사소한 문제 때문에 쫙 갈라져 버렸습니다. 고기를 먹어도 돼? 안 돼? 또 할례를 해야만 돼? 안 돼? 안 해도 돼? 또 주일 예배를 토요일 드려야 될까? 아니, 일요일에 드려야지. 이런 문제 때문에 갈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에 갈라진 상황에서 본문 말씀이 나옵니다. 로마서 14장 1절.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고기가 이제 사람들이 시장에서 사서 먹고, 요즘에도 우리가 시장 가면 고기를 사서 먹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거의 99% 이상이 신전에 바쳤던, 제우스 신전에 바쳐졌던, 제단에 바쳐졌던 그 고기를 그 사람들이 시장에다가 팔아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싸요. 싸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사 먹게 됐어요. 근데 일단은 우상의 제물로 쓴 거잖아요. 그래서 이 유대교 믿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그 유대교에서는 음식을 굉장히 가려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정이니까 먹으면 안 되고 저거는 정결해서 먹어도 돼. 이렇게 되고 안 되고 하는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 유대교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우상의 제물로 바쳐졌던 것을 그런 고기를 우리가 먹게 되느냐. 그래서 채소만 먹는 사람, 채소만 주로 먹었습니다. 2절에. 그런데 이제 그 이방인 출신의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이제 뭐 유대교 출신들 아닌데 그리스도인이 됐던 사람들은, 야, 너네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뭘 행했는지도 몰라, 이 머저리들아? 그러면서 채소만 먹는 그 유대교 출신들 그리스도인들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을 십자가에서 폐기를 했지 않냐. 그랬으니까 부정한 음식 또 정한 음식 그런 거 없어, 그냥 먹어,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싸웠는데 사도 바울은 그 어느 쪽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신여기지 마, 업신여기지 마. 왜? 그 사람도 하나님이 자녀로 받으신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고 먹고 안 먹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자녀로 그 사람도 받으신 거야. 그래서 로마서 14장 4절에 이렇게 나와요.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 하인을 비판을 하면 주인에 대한 모욕으로 생각해서 결투를 해버렸어요. 그 하인은 노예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 노예 출신들 중에서 오래오래 살다가 보니까 가족처럼 그냥 돼버린 사람들은 하인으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다름없이 살았는데 그 남의 하인을 막 비판하면 아주 굉장히 노발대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모여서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지금 하는데, 너 담배 피워? 너 그런데 그런 거 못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거 먹을 수 있어? 응? 제우스 그 어디다가 바쳐진 제사상에 바친 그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만약에 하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비판으로 여기겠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그를 세우고 내가 그를 성장시키는데 너 지금 믿음이 강한 너, 네가 믿음이 강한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너도 처음부터 믿음이 강한 것은 아니지 않았냐. 너도 처음에는 믿음이 연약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네가 이렇게 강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내가 연약한 그들도 다 내가 세운다. 그도 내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시고 성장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도 조금만 뭐가 달라도 사람들이 아유 하고 비판을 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 부부생활도 그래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남편 흉보고 배우자 흉을 보게 되죠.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로마서 14장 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라. 그러니까 로마 교회가 두 번째로 쫙 갈라진 경우는 주일 예배를 토요일 날 드릴 것이냐 일요일 날 드릴 것이냐, 이 문제 때문에 막 옥신각신 싸웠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토요일 날 지켜야 돼. 토요일 날 예배 드리는 것이 성경적이야. 그날이 안식일이야. 그런데 이방인들은 야, 예수님 일요일에 부활하셨잖아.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그것 때문에 갈라졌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어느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지금까지도 계속 되어 와요. 그래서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는 나라도 있어요. 네팔 같은 데는 토요일날 드리고 또 안식교는 토요일날 드려요. 토요일날 우리나라에서도 토요일날 드리는 그 교단은 안식교단이에요. 그리고 미국은 지금도 토요일날 많이 드린대요. 그리고 이제 주일날도 또 드리고, 그러니까 편의를 봐주는 거죠. 토요일도 드리고 주일도 드리고 그날에 각각 맞춰서 드릴 사람들은 이제 드려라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주일날 근무하는 사람들은 그럼 예배를 못 드리잖아. 그러니까 토요일날 와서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기도를 해보고 너 믿음의 수준으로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고린도전서 8장 13절 보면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고기를 먹고 있는데, 예? 금방 예수 믿은 지 얼마 됐지 않은 사람이 와가지고 선생님, 그 고기 제우스 우상한테 드린 고기인데요. 우상 섬겨도 돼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한 영혼이라도 제우스 섬기러 갈까봐 나는 그 고기 안 먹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기들의 양심에 따라서 너희들이 각각 마음으로 확정을 해. 양심껏 살아. 그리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하면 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로마서 14장 6절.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그러니까 뭐 먹고 안 먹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너희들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다 각자 각자 세워주시고 성장을 시키고 있으시다면 너희들이 그냥 마음에 확정되도록 양심껏 행동을 하면 돼. 그거 먹냐 안 먹냐, 토요일 드려야 되나 일요일 드려야 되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중요한 것은 너희들의 태도야. 너희들이 비판하고 그것을 비판하고 아닌 것에 대해서 막 업신여기는 거, 그것이 나쁜 거야. 그래서 그렇게 따지지 말고 연약한 사람들은 연약한 사람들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니까 그분의 주되심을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로마서 14장 8절에서 9절. 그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그리스도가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왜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습니까? 산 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심입니다. 왕이 되신 거예요. 산 자와 죽은 자의 왕이고 통치하시고 그렇게 되시기 때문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도 예수님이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는데 네가 나서서 네가 뭐다고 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비판을 해. 그 자체가 틀린 거야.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를 세우고 계시니까 그렇게 니네들이 막 그런 것들을 고치려고 하지 마. 뜯어 고치려고 하지 마. 네 남편 마음에 안 든다고 뜯어 고치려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하게 하고 그러다가 가정이 망가지고 가정이 깨져가지고 가정이 깨지고 또 교회에서 별거 아닌 문제로 싸우다가 교회가 또 깨져요. 나 아는 목사님은 자기 교회가 깨졌는데 팥떡이 좋으냐 시루떡이 좋으냐 찰떡. 그러니까 찰떡과 팥떡을 저기 두 양쪽에서 서로 막 갖고 와가지고 어떤 떡이 좋냐고 물어보더래요. 양 목사님한테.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떡을 말했더니 깨져버렸대, 교회가. 그렇게 이상하게 사소한 걸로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 그런 태도가 좋지 않은 거야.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5절 보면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갈라디아 교회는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이 문제로 쪼개져 버렸어요. 교회가 쪼개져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는 고기를 먹어도 돼? 안 돼. 이것 때문에 깨져버렸고, 갈라디아 교회는 할례 문제 때문에 할례 받아야 돼. 안 받아도 돼. 이것 때문에 쪼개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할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돼. 너 예수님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됐잖아. 그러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되니 안 되니 하고 비난하고 업신여기면서 싸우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따뜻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냥 기다려보고 네가 그냥 새로워져. 예수 믿고 나서도 그렇게 조그마한 문제로 양보 못하고 까탈스럽게 해가지고 막 교회에 그냥 흩어버리면 네가 틀린 거야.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로마서 10장 14절에 14장 10절을 보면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있다가 이제 심판대 앞으로 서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심판대 앞에 가야 할 사람인데 네가 심판을 할 군본 아니야. 아우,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나를 심판을 하더라고. 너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어? 그러면서 눈을 부라리면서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으로 나를 심판을 해요. 그거는 심판자 하나님께서 하실 문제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5장 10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요, 믿는 사람은 베마 심판대라고 갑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너 정말 살면서 너 남편을 위해서 헌신했구나. 남편이 아픈데 10년 넘도록 남편을 위해서 헌신한 거 내가 너에게 상을 주리라. 이런 상급이 있어요. 너 참 부모님을 잘 모셨네. 네가 부모님한테 행한 거 내가 너에게 상을 주리라. 또 자녀에게 자녀 너 말썽쟁이 자녀를 잘 참아내고 그를 그리스도인답게 이렇게 기도하면서 왔던 거 내가 상급을 주리라. 이렇게 상급을 주는 믿는 사람들은 그 상급을 받는 심판대가 베마 심판대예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대가 달라요. 그래서 백보좌 심판이라는 그 심판대에서 그들은 무조건 지옥으로 싹 떨어지는 저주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잠시 후에 너 심판대 앞에 설 것인데 남을 비판하고 남을 심판하지 마. 네가 뭔데, 천국에 네가 결정을 하는 심판자도 아닌데 그렇게 심판을 해. 너나 잘하세요. 너나 천국에 갈 믿음을 잘 가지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4장 11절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내가 살았노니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근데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밀어놓고 내가 하나님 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막 뜯어 고치려고 해요. 교회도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막 덤벼. 목사한테 덤비고 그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문제 하나하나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그 해결책도 다 하나님께서 갖고 계십니다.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로마서 14장 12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면 하나님은 한 가지 물어보십니다. 어떻게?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자기 일이에요. 너 자기 일 잘하고 왔어? 너 가정에서 말썽쟁이 자녀 잘 키웠어? 아내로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 잘했어? 시부모, 믿지 않는 시부모 위해서 믿음을 갖게 잘했어? 또 부모님 공양 잘했어? 또 직분 맡은 그 네 교회에서 맡은 직분을 잘 감당을 했어? 맨날 맨날 마음에 안 든 사람 보면은 기분 나쁘다고 휙 교회 나갔다가 또 1, 2년 지난 후에 다시 들어오고, 그래서 싸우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고 그러느라고 너 네 일을 못했지. 그래서 자기 일에 대해서 물어보십니다. 저는요, 내가 그렇게 잘하려고 했는데요. 쟤 때문에 내가 속이 상한 거 주님 아시잖아요. 그런 거 소용없어요. 그런 거 소용없어. 그냥 그런 거 싸우지 않고, 싸우지 않고 네가 잘 충성되이 일을 잘 해야 된다 이거죠. 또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그냥 집에서 막 싸워요. 박치기 싸우고 싸우고 밖에 나가서는 그 감정이 기분이 나빠가지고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와 같이 사소한 것들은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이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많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실력이 더 많아요. 그리고 사랑이 많으셔서 어떤 죄인들도 다 품어주세요. 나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데 내가 비판하는 그 대상을 하나님께서는 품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그 변화시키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은 아주 지혜로워야 됩니다. 사소한 일이 터졌을 때 절대 남들을 업신여기지 마세요. 비판하지 말고 그런데다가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시지 마세요. 그것은 바로 사탄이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맡기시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뺏기고 할 일 못하고 그러면서 그냥 내 모든 시간을 다 없애버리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변화시켜서 저를 여기까지 만든 것처럼 저의 아들과 딸들도 저보다 훌륭하게 만들어주세요. 내 배우자, 내 시부모님, 내 부모님 모두 믿음 잘 갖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로 맡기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냥 이렇게 우리보다도 더 실력이 있고 능력이 크신 능력을 가지신 그분께서 다스려 주시고 변화를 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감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